오늘 한번 무엇을 해볼까요?
뭐, I,
아, 여기 구독자 한 명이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오늘
나는 구독 안 했는데.
저는 무한의 계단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뭔지 알겠다. 내 친구.
누가 해놨어?
내 친구가 한번 본다고 했거든?
났네.
그래가지고 좀 재밌다고 해가지고.
아이 참.
아, 진짜?
어.
야, 좀 참.
아, 이거 왜 이렇게 길냐고. 자꾸 해. 아,
제가 좀 안 하는 계단.
아, 삭제하자, 그냥. 아, 뭐하네. 문제 나오면
디지털 게이트 한데 그래도 좀 그래도 하는 캐릭터인데.
이분이 들어가면 게임 이제 아까 하나. 응.
그래도 좀 아까운.
아픈 거치대 어디 있어, 아빠?
그것도 나오고.
허싱. 자, 전부 떨어주시고 캐릭터 바꿔야 돼요. 이거 해승이 했잖아요. 네. 뭐야? 달소년. 달소년이 내 은근 좀 예쁘긴 해요. 근데 예쁜 캐릭터를 왜 억지로 걸려야 돼요? 근데 왜 저런 인간. 자, 이번엔 암살자 보안관. 얘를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얘가 제 취미 캐릭터예요. 이게 좀 제 취미 캐릭터긴 한데 그래도 요즘은 안 해요. 번개들을 아예 안 하기 때문에 좀. 아빠! 아리피드를 해. 자, 여기서 부활을 쓴다면
아니야. 아, 아니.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안관이 좀, 제 취미 캐릭터.
뭐였지? 채널 이름이 보이즈 멋쟁이입니다.
아, 이걸 몇 번만!
자, 오늘 무한의 계단 해볼 건데요. 제가 처음으로 무한의 계단 해보거든요.
아이씨.
아니, 영상만 찍어서 일단 많이 해봤어요. 콘텐츠나 해볼게요. 많이 아, 비즈니스
아, 떠돌이 보안관.
네.
좀, 화면을 많이,
아니다. 일단은 빨리 시작해보겠습니다.
얘 진짜 많이 가리는데? 화면을. 얘가 좀 안 좋아요. 왜냐면 좀 화면을 많이 가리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229밖에 없어요. 자, 얘가
영상을 보고
좀 이런 코인을 좀 모아서 중국 나라로 여행을 가요. 안 될 거예요. 자, 이게 더 낫다. 얘가 좀 화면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얘가 좀 저는 취미적으로 안 좋다. 봐봐요! 안 좋잖아요.
님들 4인 게임. 시청 여러분,
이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 얘가 더 좋습니다. 얘가 화면도 딱 안 가리고 얘가 스냅도 좋아요.
광고 나가지고 광고 다시
잠깐요. 뭔가 이상해요. 아,
그 멘트라고 생각하지
램프.
그리고
아! 랜턴 버튼.
정말 많이 제가 경찰서 해가지고
좀 잘 올리.
데이터가 얘 복사. 아니, 바꿔줬어야 되는데. 아, 랜덤 복구. 아, 시끄러워. 그래도 조금은 갈 수 있다, 이 말. 저법을 어쨌든 빨리 버튼. 안 돼요. 여기 신전 버튼. 잠깐, 복서가 좀 안 좋아요. 좀 써야겠어요. 보안관이 인간 배열 보안해야죠. 보안관이 좀 잘 어울리네. 이거랑. 저는 개인적으로 키보드 버튼이 제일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씨 몰라. 아, 씨. 오, 감사합니다. 잠시만. 네, 이런 신전 버튼은 이렇게 너무 쉽게 틀어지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거를 좀 샌드위치 좀 해보려고 합니다. 10분 영상 좀 아! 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만 들어.